부인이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아, 동네 정씨 아빠가 이거 사업 한번 도와달라는데 해줄 수 있냐?
<laughs>
있냐 없냐?
아, 못한다고 해야지.
장인어른 정씨.
<laughs> 자꾸 불러, 자꾸 사람을.
아, 부르겠지. 부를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아, 드럼통 내 집 마련해야지 뭐 그럼.
그러느니 조직검사를 받으라 이거예요, 제 얘기는.
<laughs>
조직 초장에도 얘기했지만 50번째 남편일 수도 있어요.
너무 편견인 거 아니야?
첫 번째 남편은 능력도 좋고 외모도 좋고, 두 번째 남편은 좀 떨어지고, 세 번째 남편은 50번째 <laughs> 결혼해줄게 이런 입장일 수도 있다고요.
야, 그거 나는 50번까지 밀려야지 나는 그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는 거냐?
아니 뭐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50번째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기분 개좋네. <laughs> 그런 식으로 따지면 조직검사 맨날 맡겨도 똑같지. 그 돈 누가 낼 거야, 그러면?
그럼 내가 낼 수도 있겠죠.
내가 낼 수도 있어? 그러면 매번 그렇게 저축도 못하고 일도 못 다니고 조직검사 맨날 받다가 이렇게 생 마감하는 거야?
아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뭐 죽는다거나 뭐 어디 경찰한테 쫓긴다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laughs> 아니야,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어야지.
해서 할 수 없다.
조직검사는 내가 볼 때는 이거는 말이 안 돼. 어떻게 맨날 받는데 사람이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어. 여행도 못 가.
그리고 조직이 약간 지금 큰 조직인 걸 가정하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요즘은 그 조직이라는 게 점조직화도 잘 되어 있고 <laughs> 일면식도 없이 최대한 접촉을 안 하는 식으로 그 범죄에 대해서 뭔가 이제 구성을 하는 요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네? 음,
예를 들면 범죄 단체를 조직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조폭이 잡혀도 이 범죄 단체 조직대에 해당이 안 되려고 이거를 피하려고 우리는 단체나 조직을 조직하거나 그런 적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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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냥 여기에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도와줬을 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옛날에 막 폭력을 쓰거나 막 강력범죄를 저지르고 이런 거는 이제 거의 없단 말이지. 가족의 한 명이랑 내가 결혼하는 것일 뿐이지 이 비즈니스를 내가 뭐 물려받는 것도 아니고 true love라는 가정하인 거지. 그리고 오히려 나중에 나를 괴롭혔던 수많은 친구들 명단만 살짝 이렇게 아침밥 먹고 같이 먹고 이렇게 테이블에 딱 올려놔. 그리고 퇴근해서 와보면은 이제 그 종이는 없어져 있어. 거기에 이제 뒷장에 이제 테이크 케어 막 이렇게 <laughs> 써져가지고 조직원 친구들이 랄랄라랄라 또 이렇게 가가지고 파이팅 넘치게 멋있는 대화 한번 해주고 참교육 한번 해주고 얼마나 원하는 삶이야 그게.
아, 무슨, 참교육 하겠다.
근데 그만큼 뭔가 그 사람의 배경이 나쁘다고 해서 나쁘다고 표현하는 것, 그래 조직은 나쁜 거니까 조직 자체는 나쁜 거니까 뭐 할 말은 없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사랑을 그것 때문에 포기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
근데, 아니, 근데, 정씨가 하도 이제 주니어 주니어 얘기하시니까, <laughs> 주니어 얘기를 좀 해봅시다.
주니어, 얄짤없지.
주니어가 뭐 태어나서 유치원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가겠죠. 크면은. 근데 이제 서로 이제 학부모들끼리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응?
그러면 이제 조직에 몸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아니 내가 왜 조직에 몸을 담고 있냐고. 나는 생활 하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뭐 장인어르신 조직에 몸담고 있다.
그 이야기를 왜 해?
아니 뭐 얘기하다 보면 그런 얘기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떤 미친 사람이 우리 아버지 조폭이에요 이렇게 말하냐? <laughs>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아이, 그 친구 영화 안 봤어요?
아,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친구 영화?
아니, 그거는 80년대, 90년대, 8, 90년대 그거 이제 고등학교 싸움물인데 그거는.
친구 영화 안 봤어?
이제 지금 와서 누가 자기 가족이 조폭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녀.
광규 형이 그런다고.
너 아버지 뭐 하시노 그거 아니야.
누구 아버지 뭐 하시나?
그거는 야 3, 40년도 더 된 이야기를 지금 누가 자기 아버지를 조폭이라고 팔아넘겨. 미친놈이냐?
아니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내가 볼 때는 그런 분들의 직업은 대부분 임대업 아니면 유통업이야. <laughs> 건물 아니면 술이 됐든 뭔가 좀 맛있는 거 훌륭한 것들 이제 수입하셔서 파시는 유통업이야. 내가 볼
아니 근데 학교로 이제 장인어른께서 뭐 애들 시켜가지고 뭐 차를 보낸다거나 뭐 이럴 수도 있잖아. 애 좀 픽업해 와라. 근데 문을 딱 열고 내렸는데 막 문신한 형들이 <laughs> 내려가지고 이러고 있으면은 이제 다 알게 된다고 이제 학부형들이.
왜 <laughs> 그런 건 조직만 생각하냐고. 진짜 영화에서 나오는 거지. 실제 그렇게 하겠냐? 그 사람들이.
아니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내가 볼 때는.
밑에 애들이 다 이제 문신하고 그런 애들밖에 없는데 그럼 갑자기 뭐 알바 애들 불러가지고 자 오늘 <laughs> 알바 친구들 검은 차 타고 이제 무슨 무슨 초등학교 가가지고 픽업해 와서 이러겠어요?
그런 애들은 다 이제 피해야지. <laughs> 멀끔하고 차려져 있지 않은 그런 조직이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게끔 잘 케어해서 오겠지.
급할 때는 어떻게 해?
어?
급할 때 애가 뭐 다쳤어.
뭐가 급할 때? 또 내가 뛰어가야지.
그래가지고
왜 그 조직에 손을 빌리려고 그래?
내가 뛰어갈 수가 없어. 지금 직장이 있는데.
아, 그러면 뭐 장인어른이든 누구한테 말은 할 수 있지.
그러니까 급해서 애들 불러왔는데 애들이 검은 차에 내려가지고 갑자기 <laughs> 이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laughs> 아, 왜 자꾸 조폭의 이미지를 옛날에 그런 느낌으로 하냐고. 요즘 세련되고 스마트한 조폭들도 많다는데.
그 얼마 전에 뉴스에서도 보면은 요즘에 <clears throat>
그거는 MZ 조폭 그거 이야기하는 거야. 그거는 구속돼야 돼, 그거는.
사진을 봤는데 똑같더만요.
초롱이 1, 2, 3들이더만 보니까, 그거는 일반적인 조직의 모습이 아니라 그냥 보여주기를 좋아하는 그런 MZ 조폭이라는 맥락 하에서 막 어디파 어디파 하면서 이렇게 위세를 보여주려는 그런 모습들인 거지. 일반적인 어떤 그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제 따님을 가질 정도의 연배가 있는 정통 근본 조직이라면, 아, 물론 정통 근본이라고 하니까 참 그것도 좀 골 때리긴 한데, 점점 내가 범죄를 옹호하는 게 되진 않을까 걱정되긴 하는데, 아무튼 간에 그거는 이제 폭력 집단이니까 그거는 이제 내가 볼 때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지.
아, 음, 음, 음,
롤스로이스남 같은 애들은 구속 당하긴 했지만 사실 이제 그 사람들도 얼마나 영악하냐. 이제 사람 때리고 이런 게 아니라 코인이나 막 금융 쪽에서 막 이렇게 데려다 분산화 돼가지고 확실히 그 범죄에 대해서는 척을 질 수 있으면 최대한 지는 게 맞고, 따님과의 어떤 인연을 맺는 것에 있어서는 그거는 겪어봐야 아는 일이겠지만 그것 때문에 포기하기에는 true love를 만났다는데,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음, 음.
오히려 더 좋은 일일 수도 있지.
결혼이라는 게 물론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는데 <laughs> 집안과 집안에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그 집 부모님 뭐 하시냐 당연히 물어볼 거고.
그럼 유통업이다 임대업으로 하시면 되지.
그러면은 쪼퍽입니다. <laughs> 이러면 쪼퍽입니다.
아니 미친놈 아니야. 아니 상견례 가서 조폭이라고 하는 미친놈이 어딨어.
아니 유호성님이 그랬다고 친구에서.
아니 그 유호성 아저씨가 한 것도 90년대 막 80년대 이때 그 고등학생 아니야.
<laughs> 누구 아버지 뭐 하시노 이래.
조폭입니까?
<laughs> 미친놈.
죄송합니다.
건달입니다야.
아, 건달이면
그리고 미친놈아. 아니 무슨 자꾸 영화에서 본 이야기를 자꾸 여기서 하고 있어.
아니 충분히 그럴 수가 있으니까.
아니 충분히 그러지 않지. 요즘 시대에 자기 조폭이라고 밝히는 미친놈이 어딨어.
아, 그럼 밝히지 않았다고 칩시다.
그래 뭐 임대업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얘기는 안 했어.
유통업 합니다 하면 되지.
얘기는 안 했는데 그날 상견례 자리에 차를 타고 가는데 기사랑 애들 대동해서 가는데 <laughs>
애들을 왜 대동하냐고. 그니까. 아니 그거부터 일단 이해가 안 돼. 애들이 뒤에서 그래 뭐 쫓아올 수 있을 정도는 있겠지. 근데 왜 대동을 해서 막 가게 앞에 막 지키고 있는 막 이런 느낌으로 묘사를 하냐고.
아니 혹시 다른 조직이 급습을 할 수도 있잖아.
상견례 자리인데 그런 것 정도는 좀 적당히 아니, 자기들이 알아서 좀 케어를 하겠지.
케어를 하려면 애들이 따라가야 된다고.
아니
근데 그걸 평생 숨기고 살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니야. 내가 볼 때는 평생 숨기고 안 숨기고 상관없이 사실 있으면 안 되는 조직인 거는 맞지만 엄연히 실존하는 조직이라면 뭐 사랑의 방해 요소가 되진 않는다고 봐.
사랑하는데 방해 요소는 안 되겠죠.
<laughs>
제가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두 분이 지지고 볶고 하는 거 솔직히 관심이 없어요. 뭐 지지고 볶든 아들을 낳든 딸을 낳든 관심이 없는데, 아니 장인어른만 생각해도 힘들어진다 이거죠.
쉽지 않다.
예.
아 왜 얼마나 좋아. 메모지에다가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 김 부장 좀 개새끼.
김 부장을 복수하기 위해서 조직에 딸과 결혼하다 이런 논리신가요?
아이 주객전도 하지 말라고. 부가 요소들이 많잖아.
아니
부가 요소들이.
뭐예요, 또?
그럼 그것도 있고, 그것도 드럼통에 안락한 자리도 마련해 놓을 수도 있고, 또 어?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 이제 드럼통에서 또 이제 안락하게 내 집 마련해주고.
그럼 생각하는 게 진짜 이미 조직화가 돼 있네.
얼마나 좋아.
무슨
그분들의 사업에 어떻게 내가 더 도움이 될까를 고민해야지.
마약 사업 하고 있어.
아 그거는 좀 힘들지.
근데 수리남 같은 상황인 거지.
응.
사업을 도와주면 큰 돈을 벌어.
응.
내가 바지 해가지고 하면은
아 바지를 자꾸 넣지 말라니까. 왜 자꾸 가죽을 바지 사장으로 넣냐고. 너는 네가 미친놈이야 이거는.
아니 뭐 바지 사장이든 얼굴마담이든 해가지고 장인어른을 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되면 큰 돈을 번대 해달래. 그러면은 아 장인어른 저는 결혼은 했지만 깨끗하게 살 거니까 안 할 건데 이렇게 할 거냐.
뭐 그런 상황이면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안 되면 뭐 내 운명인 거지. 뭐 방법이 있냐? <laughs> 그러면은 내가 드럼통 들어가서 내 집 마련해야지 뭐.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그러면 뭐.
엮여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엮여 들어갈 가능성을 왜 벌써 예단이 짚고 들어가냐고.
그러면은 100% 분리될 거라는 것도 없잖아요.
응. 그치. 그 사랑으로 극복해야지.
어떻게 확신해요?
<laughs>
아니 무슨 지금
우리 따님께서, 우리 저 사모님께서, 나의 이제 사모님께서 이거 케어 해주시겠지.
연애만 하는 거면 내가 인정을 해주겠는데,
연애만 하면 더 위험한 거 아니야? 헤어졌을 때 어떻게 감당하려고. <laughs> 헤어지면 바로 드럼통 내 집 마련이야.
아니, 하면 되는데 이거는 결혼하면 지속적인 거니까 순간적으로.
<laughs> 아, 지속적으로 가면 또 감사한 일이지. 테이블 위에다 이렇게 메모지 하나 해가지고 필요한 거 있으면 뭐 금괴 한 세 덩이 뭐 이렇게.
아니 왜 자꾸 그분들을 복수하려는 목적으로. 아니 조직이 왜 조직이에요? 법의 테두리 밖에서 하기 때문에 그 조직 아니에요?
법의 테두리 밖에서 하면은 구속됐겠지. 아무리 은폐를 잘해도 우리나라 수사력이 얼마나 좋은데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검경 수사력을 무시하는 거야? 나 그만큼.
근데 무시하진 않는데 조직이라는 게 존재를 하니까.
카지노 조직일 수도 있지.
폭으로 많이 벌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거를 내가 뭐 일일이 열거하지 못하겠지만 사랑으로 <laughs> 극복해야 된다. 이게 목적인 거지.
부인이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아, 동네 정씨 아빠가 이거 사업 한번 도와달라는데 해줄 수 있냐?
<laughs>
있냐 없냐?
아, 못한다고 해야지.
장인어른 정씨
<laughs> 자꾸 불러, 자꾸 사람을.
아, 부르겠지. 부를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아, 드럼통 내 집 마련해야지 뭐 그럼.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laughs> 그렇긴 해.
공짜가 없어요. 장인어른이 뭔가 이렇게 해줘야 이쁘다고 해주지.
<laughs> 그렇지. 아, 장인어른께도 give and take 들어가긴 해야지. 아, 어렵긴 어렵다.
그러느니 조직검사를 받으라 이거예요, 제 얘기는.
<laughs>
조직검사를 받으면 이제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아닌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나타나요. 이제 청진기 대고 이제 하는 거죠.
아, 나 메모지 찬스 나 놓치기 싫은데. 아, 그거 못 참는데.
그리고 또 그 조직검사 하다 보면은 그 이제 뭐 의사나 뭐 이제 간호사 분들이랑 친해질 수도 있잖아.
그러면
근데 그런 사람들이랑 친해지면 좋지. 건강에 대한 정보도 얻고.
매일매일 봐도 지겨운 거 아니야? <laughs>
뭐 의사랑 결혼할 수도 있지.
한 줄 평으로 그럼 마무리를 하자.
한 줄 평.
아, 한 줄 평.
조직검사 매일 하는 거 귀찮은데 편하게 사는 게 낫다.
<laughs> 아, 안전하게 살 수 있다.
<laughs> 안전하게 사는 게 낫다.
안전하게 살 수 있다. 나는 메모지 찬스를 꼭 한번 써보고 싶다.
멘탈 찬스.
아, 메모지 찬스. 여보 사랑해. 뭐 누구누구 부장, 누구누구 과장, <laughs> 누구누구 이사. 아, 너무 좋아. 메모지 찬스는 못 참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너무 빨라. 고생했어.
네.